안녕하세요. 충청도 보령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이야, 참 길이 아주 엄청나게 길죠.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엄청나게 좀 걸어왔어요. 하루에 시골집 찾으러 다니려면은 한 십 킬로미터 정도는 걸어요. 십 킬로미터 뭐 껌이죠 뭐. 예, 아주 뭐 지금 여름이라서 아주 좋아요. 확실히 그래도 여름이 좋긴 좋아요. 그쵸? 그냥 과일도 많이 나오고 항상 그린, 그린 라떼 풍경이 항상 펼쳐지잖아요. 그쵸? 겨울에는 다 앙상한 갈색 가지밖에 못 보는데 이렇게 여름에는 그냥 아주 시원한 그린 라떼 색깔, 참, 보기만 해도 편안해요. 조금 이따 이제 시골집을 찾으러 다니면서 중반전에 접어들면은 배고프네, 뭐네, 다리 아프네 또 이런 얘기 나오죠. 시골집을 딱 보러 가는 시작할 때는 이렇게 기운이 나요. 뭐 이 기운으로 이따가 쭉 버티는 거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 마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